귀여워. 사랑.
트럼프가 추진하는 정책들을 보면 공립학교 급식, 지역식량 프로그램 이런 거 미국 정부가 이런 데 돈 쓸 이유가 없다.
에? 허니레드 반반.
공립학교 급식, 지역식량 프로그램 이런 건 자기들의 주요 소비처예요.
오랜만에 치킨 먹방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트럼프가 유에스에이아이디 미국 국제개발처 해체했죠. 이거를 인도주의적 프로그램을 전 세계 가난하거나 어렵거나 전쟁 당할 때 뿌리잖아요. 이게 매년
추 없는 먹방.
근데 미국이 그런 걸 왜 해? 하고 해체했어. 미국 농부들
수리 엄마 치킨 먹어.
트럼프와 머스크는 작은 정부를 연방 정부 지출을 규제하자는 입장이에요.
어? 먼저 먹으래요. 다리는 남겨놔야겠어요.
아, 맵대요. 맵찔이.
맛대가리 없어.
근데 오늘따라 매워. 나한테도 좀 매운데?
원래 이렇게 안 매웠는데?
나 레드 맵고 매워한 적 별로 없거든?
응.
내 입에 살짝 맵다.
맛있어?
맛있다. <laughs>
난 맛없어.
음, 맛돌이.
간장이 맛돌이야.
치킨 진짜 좋아한다.
치킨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 남자 중에. 임산부 이렇게 야무지게 뜯고 있어요.
<laughs> 하지마, 나 팩하고 있다고.
<laughs> 왜 얼굴 안 보이냐고, 아 이제 유튜브 거만해졌네 이런 소리 하실까봐 지금 얼굴 이래가지고
<laughs>
안 보여드리는 거예요. <laughs>
팩. 어, 매운데?
매워. 나 이 손 가기가 무서워.
먹어, 그래도. 근데 양이 왜 이렇게 적냐? 나 세 조각 먹었는데.
원래 양 작아.
아, 나 근데 밥을 먹어가지고 김치볶음밥이랑 먹었어. 이거 한 조각만 마지막으로 먹어야겠다.
네. 이거 양념 많이 묻었는데?
아유.
그냥 껍질만 먹어.
아, 그럼 짜잖아.
<laughs>
<laughs>
매운 거 좋아하니까.
아, 이렇게?
응. <laughs> 어찌나 먹어. 매운 거만 먹고 나 줘.
애기야?
우리 수리가 근육 많이 붙으려면 단백질 많이 먹어. 이제 가다 갑자기 이제 다음 주에 구독자 줄는 거 아니야?
어.
구독 취소, 구독, 구독 취소염 이러면서.
도도독 도도독.
<clears throat> 지금
입덧이 이제 좀 끝난 것 같아.
입덧이 좀 심했어가지고.
그거 심한 것도 아니야, 근데 오빠.
음, 아닌데 그냥 뭘 먹지 못했어요. 이 주 동안.
아, 누가 보면 굶은 줄.
나 숨어서 맨날 밥 먹고.
뭐 숨어서 안 먹어. 냄새 펄펄 나서 토할 뻔했구만, 오빠 때문에.
좋아하던 제육도 끊었어요.
뭘 끊어. 집에 있는 거 다 먹으니까 안 먹는 거여서. <laughs> 세 번이나 먹어놓고 나 입덧 기간 동안. 심지어 십 일 동안. 퇴근.
죄송합니다.
초롱아, 언니 밥 먹을 거예요. <gasps> 뭐야?
말씀이
냅킨을 이만큼 줬어?
지금
서브웨이. 속이 약간 안 좋은.
자주 그거 텐데 겁 안 나네.
와우.
너 말을 네가 끝까지 이놈들을 시끄럽게 굴어봤자 난 절대로 못 건드려. 결국 다치고 쫓겨나. 너 그 사람들 모두의 인생 책임질 자신 있어? 결국 그 일곱 명의 스태프들 때문에 닥터 구영주가 혼자 모든 걸 뒤집어 쓴 채 이억이 넘는 돈을 청구했었고 그 중학생 녀석한테는 형사고발까지.
음. 음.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아무 일 없이 지나갔다는 게 진실을 알면 새로운 세상 아마 구해주시죠.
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소송 거예요.
헌병을 축하드립니다. 그럼.
지금 일곱 시 반인데 기절했어요. 동풍이가 임신한 줄. <laughs> 조롱아, 조롱. 왜 저래 저 오빠. 외로운 사람.
어, 그래.
잘했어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두통약이야?
야, 이것만 해도 되잖아. 너무 많은데.
아, 김밥집인데 밥을 떡밥으로 하는 데도 있어. 김밥 공장.
이게 무슨 공장이야, 씨.
스무디 살면 공장이지.
밥 여기 있어요. 네. 아, 밥이 너무 죽밥이 됐어.
그거 취소했는데 괜찮았어? 응. 많이 저기.
열라면이야? 네. 라면? 네.
완성.
어, 일회용 갖다 놨어. 별로 없.
다르고 또 또 다르고 다르고.
태양아, 이거 맛있다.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어? 나도 있다.
샴푸 우리 거 쓰면서 돈 왜 내냐?
샴푸 저희 건데요.
얼른 챙기고.
다 해서. 어, 야, 세수도 좀 하자. 아, 이거 누워있는 채로 하면 안 돼. 코에 물 들어가. 코는 안 하면 되잖아.
아이고, 고생했어.
고생했어. 음, 잘하고 있어?
샌드위치. 샌드위치. 재밌지? 히히.
와, 주아야 잘했네. 보여줘. 와.
이모를, 이모가 나타났네요.
계란 샌드위치. 모닝빵에다가 샌드위치.
아니, 안 주셔야 돼요.
어... 저희 엄마 선크림 샀는데 선크림 좀 발라보세요. 주아야. 예쁘다. <laughs> 태양이. 애들이 비싼 걸 고르네.
아, 너, 이거 로봇들이 다 비쌉니다. 새끼들 좀 적게 들어가게 좀 만들면 좋은지.
어, 좀 할인 좀 해주시겠지.
햄버거. 할머니는 새우버거. 오빠도 새우버거 좋아해?
그냥 먹어. 시켜놨어? 원래 햄버거 잘 안 먹어. 이게 휴지.
맛있어, 할머니?
응? 안 나가.
<laughs>
감자밖에 안 먹는데? 왜 공격적으로 줘?
할머니 감자튀김 잘 먹는다.
응?
감자튀김 잘 먹어.
이거 좋아해.
음.
음.
내 좋아.
할머니 사이다 드세요.
다들 휴지 한 장만. 여기는 양상추 되게 많이 넣어준다. 좋은데 나는?
얼굴을 봐야지 알아. 진짜.
아, 괜찮아요.
아점 오랜만에 지지고 먹고 싶어가지고 대학교 때 먹던 건데 시켰어요. 그냥 제일 매운맛인데 더 맵게 해달라. 색불, 색불맛. 이거랑 김치랑 먹을게요. 근데 왜 남자들 특 김치 이렇게 한 입 남아있는데 왜 냉장고에 넣어놓냐고.
응?
걔 킹받음. 음. 근데 이천 원 추가한 것 치고는 해물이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어.
추억의 맛. 음.
맛있다. 곱빼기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 갑자기 배민 그 비마트에서 만 원인가? 만 오천 원어치 이상 시키면은 무료 배달이라고 해가지고 필요한 거 시켰어요. 서로가 나와야지. 똥구녕 치워야지. 요즘에 콘프로스트가 좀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샀고, 그리고 열라면. 아, 이따 백숙할 때 해먹으려고 산 건데 실수로 두 개를 사버렸네. 이거 우유. 끝. 오늘 저녁은 닭백숙 영계 두 마리랑 그 삼계탕 재료, 그 다음에 찹쌀 불려놨고 마늘 넣어가지고 닭백숙 해볼게요. 뭐? 이거 쓸라나? 와우! 이것도 빼고. 맛있을 것 같아, 오빠.
와우! 어머, 다, 다 부서져. 국자를 퍼야 되겠다. 아직 기다리세요. 다 부서진다, 오빠. 두 마리 다 뺀다. Oh my god!
백숙! 영계백숙 두 마리랑 닭죽. 음. 오빠는 고기가 더 맛있어?
난 죽도 맛있어.
난 죽이 너무 맛있다.
비마서?
음. 이 닭고기 좀 여기 넣어서 비벼 먹어야 되겠어. 닭가슴살.
음.
음, 닭가슴살도 촉촉해.
이 김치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음.
닭가슴살 있어.
음.
싸움이 나고 제가 손에 갖고 있는 걸 막 다 뺏으. 어, 알았다.
아.
이제 머리 감겨주겠다.
음.
저번에 아닌 부부 나오긴 했지. 그 막 보험 설계사하고 뭐 네일하고 막 이랬던 사람.
음.
이거 가, 이제 가서 좀 먹어.
왜 엄마 안 먹어?
응.
아, 나 그럼 국그릇에 있는 죽 내가 다 먹어?
뭐 먹을 수 있지 뭐.
먹을 수 있는데.
아,
<laughs> 너무 많이 먹네.
아마추어, 아마추어처럼.
연계여서 맛있네. 부드러워서.
음. 이 닭들도 엄마 봐봐, 엄마가 놀아준 게 없다 그래.
음.
음.
소금을 사는데 백운 소금 사야 되거든? 만약에 새콤한 게 없으면 사오지 마. 내가 지금 뭐 얘기하는 거야?
왜 이렇게 애기들 같아 되게.
어색해요. 네, 술 파트너인데 버릇이라서.
어. 짠.
착한하네.
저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잘 살아요.
맛있다.
어?
먹을 수 있어?
응?
먹을 수 있어?
근데 저, 저게 제, 저희가 일 년을 채 같이 못 살았어요.
밥 가능?
제가 이 사람 때문에 받은 그 힘듦과 트라우마와 이런 것들은 저는 너무나 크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 쓸데없는 걱정을 해? 역시 탄수화물 괴물.
밥이 더 맛있어.
고기가 고기가 더 맛있어.
단백질 괴물. <laughs>
소금 안 치고.
솔직히 하기 싫어서 나가.
와우.